2026년 이잼 스토리 카렌더. 2025년 역경과 고난을 극복한 이재명 행적을 이잼 스토리 카렌더로 기획하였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새나라를 열어갈 이재명과 같은 마음 같은 길을 함께 걸어가는 동지들인 잼잼 길벗들에서 만들었습니다. 2026년 이잼 스토리 탁상용 카렌더 32페이지 실버 스프링 제본과 표지는 사바이 합지로, 아르떼 내추럴 화이트 210g 고급 수입지로 만들었습니다. 윤석열 탄핵과 국민 임명식 유엔 연설의 감동을 담았고, 이재명의 역경과 수난을 극복하는 정치적 과정을 담았습니다.
네이버 다음 검색창에서 더불어마켓을 검색해서 주문해주세요. 2026년 이잼 스토리 카렌더. 주문 상담은 핸드폰으로 문자 주세요.